굉장히 좋은 차를 타고 오는 경우도 있어요.
배달 오시는 분이
네네, 그런 것도 몇 번 경험했는데 그런 차가 오면 그러면 어, 이래도 되나? 아, 부담이다? 뭐 이런 느낌.
네, 이 차량의 계기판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주행거리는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를 조금 넘게 운행을 했고요. 예, 옵션을 보시면 예, 핸들 리모컨, 내비게이션, 네, 오디오 시스템, 그 다음에 예, 에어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여기 스마트 키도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먼저 내비게이션이 작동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예, 위치 지피에스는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. 이렇게 터치를 눌러보면 네, 각종 터치들도 잘 먹히고 있습니다. 네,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예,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위에 지피에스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하이패스죠?
카드를 넣어주세요.
예, 하이패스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음량 삼, 음량 사.
네, 하이패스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을 한번 보겠습니다.
가다가 또 한참 걸리고 그러면
네, 오디오 시스템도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.
써먹나 하는 생각이 들 텐데.
리모컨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. 네, 에어컨도 저희가 점검을 했고요. 네, 지금 현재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고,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열선이 앞좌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사이드 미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사이드 미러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. 네, 윈도우도 보시면 네, 이렇게 네 개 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